아, 요즘에 요 총에 뭐가 좋지? 어? 이런 에임으로 어떻게 치킨을 먹지? 아, 연습하겠습니다. 한 판 연습할게요. 네, 연습 게임. 얘들아 어디 가니? 아, 사람 많은데. 아, 거기 어, 들어가자. 어, 니모 니모 let's go. 얘들아 마이크 안 되니? No mic? 아, 새끼들 마이크 하나 사지고. Let's go! Move move! One people, two people, three people, three. 씨발 존나 많잖아. 됐네 씨발. 초보한테 너무 잔인한 거 아니니? 어? 아씨, 죽을 뻔했잖아. 아, no, no, no! 씨발. 앞새끼. 어, 두 명 이상인데? 아, 좆됐다. 아이씨! 아! 근데 모르는 새끼랑 해가지고는 치킨 먹기 존나 힘들어. 차라리 혼자 한 게 나아. 진짜로. 자, 갑니다. 도전. 이제부터예요. 도전! 치킨 천 개. 여기.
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 카타킨 괜찮지?
네, 카타킹이요?
여기 맵이 뭐죠, 이름이?
카라킨.
카라킨.
죄송합니다. 카라킨. 네. 제가 리딩하겠습니다.
예, 오케이, 좋았고.
조금 거친 거 좋아요? 부드러운 거 좋아요? 거칠면은 사람 많은 데 가고. 이 번, 아, 안 돼, 안 돼. 여기, 여기. 여기 어떤데? 예, 오케이. 인간들이 한 스쿼드 정도.
두 팀, 한 팀 와요, 한 팀.
한 팀.
없는데요?
노핑, 일 번님 쪽에. 일 번님 쪽에 한 팀 내렸어요.
자, 천천히 한번 닦아볼까요? 소음기 필요하신 분.
소음기 주시는 거 아니었어요?
아, 아, 예, 그 이 층에 놔두고 왔어요.
다 먹었어요.
감사합니다.
아, 저분 또 아이템 욕심이 좀 있으시네.
나이스.
예, 잘하셨어요. 예.
<laughs>
아, 두 분이 아는 분 아니시구나. 예. 하프 그립 쓰실 분 있어요?
저요.
어우, 아이템 욕심이 조, 많으시네. 여기 있어요. 잘 먹으면 좋죠. 하프 그립 쓰는 거 보니까 좀 친하 보네. 이렇게. 자, 드링크 먹고 애들 빠지는 거 좀 봐주세요. 뒤로 돌면서 빠져야 돼요. 이 정도면 다 빠진 것 같아요. 그쵸? 우리가 이쪽으로 하면 좀 위험하고 오히려 밑으로 가야 돼요. 님들, 님들아.
네.
네, 이쪽으로 해서 깎아서 가야 될 것 같아요.
저 사모님 따라다닐게요.
예, 예, 예. 제가 좀 치니까 제 따라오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네, 제가 몸빵 세울게요. 어, 그쪽으로. 어, 이 번님 핑 좋아요.
거기 사람 있어요.
어, 사람 있다고 찍은 거예요?
네.
아, 나도 글로 가자는 줄 알고. 미안해요. 자, 이 아래쪽 볼게요. 깎아서 오는 애들이 있거든요. 변태들이. 아, 배율이 없어가지고 지금 눈 크게 뜨고 있어요. 가야 돼요. 아, 저쪽에 사람 있네. 좆됐다. 주황색 핑 아까 찍은 데 사람 있거든요. 백십 방향 사람 있어요. 백십 방향. 정면 닦아야 돼, 이거. 자, 집중해야 돼요. 이제 앞에 있어요. 핑 찍어주세요. 안 보이거든요.
주핑 쪽에 있어요.
주핑. 어, 어, 그거 일본 오빠 죽을 뻔했죠?
한 팀?
주황색 핑 있다 그랬는데. 이래서 여자 말 들어야 돼요. 있어요.
파란 방, 파란 방, 파란.
아! 아! 뒤에! 앞뒤에! 아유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아이씨. 내 위주로 하라니까. 아, 말을 안 해. 엄마랑 같은 방 쓰나봐. 자, 좋았습니다. 자, 감 잡았어, 일단은. 가보자! 여기 좋아. 여기 산옥인가? 어? 자, 치킨 먹어보자! 이 스킨으로 여자 꼬시기 쉽거든, 이게. <laughs> 오, 쌈 싸라. 오케이. 캠프 갈게요. 저 치킨 먹어야 되거든요. 치킨 먹고 싶어요. 도와주세요.
파이난 쪽에 사운드.
아, 우리 파이난 들어가 있어야겠네요. 오호라. 오호라. 아유. 아, 두 분이서 친구, 두 분이서 부부인가 봐요. 이 번님하고 삼 번님.
저 처음 봐요.
저도 처음 봐요.
아, 둘이 장난치길래 커플인 줄 알았어요. 미안해요. 있어요? 보여요?
가는 중.
네, 있어요.
네, 집에 있어요.
네?
집에, 집에.
뭐라고요?
집에 있대요, 집에.
집에 있어요.
아, 집 안에 있어요? 예. 마이크 음질이 안 좋으셔가지고 어디 뭐 남극 세종기지인 줄 알았어요. 이 음질이.
네, 잡았어요.
살 수 있나요? 나이스.
아, 잡았어요. 오케이. 예. 어, 어이구.
뭐야? 친구 왔나봐요, 친구.
가는 중.
갈게요.
친구 왔어요.
아, 걱정하지 마시고 돌아가세요. 죽여드립니다. 나오기만 해봐라. 어, 기절. 연마에서 살려, 살렸을 텐데. 오케이, 다운. 한 명 더 있어요?
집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.
집 안에 있네요. 아, 뒤에 붙었네. 아.
다른 팀, 다른 팀.
그러니까 뒤에 붙었어요. 아. 어? 아이고, 아이고. 뒤에 붙었어요? 가야 되겠는데요?
어, 들어갈까요?
아, 나 빠져야 돼, 일단. 너무 아파요. 복산탑시고 그냥 일가족 못 살아겠네, 이거. 조졌다, 조졌어. 오!
돌 뒤에. 돌 뒤에 봐주세요.
오른쪽에도 있네요.
뒤에도 싸우네. 아, 일단 여기 자리가 안 좋아요. 뒤에도 싸워요. 뒤에 닦아야 돼요 이거. 이번님 뒤에 뒤에.
앞에 사람.
이번님 뒤에도. 양각이네. 가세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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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세요. 까비. 이 등 씨발. 오 씨발. 일 대 일 대 일이었구나. 아, 한 명 남은 거잖아. 아, 그지 같네. 좋아, 막판 하자. 막판!
컴퓨터 테스트 겸 한판 해보고 있어.
테스트 게임 한 판 하고 있다고요?
음, 엄청 잘 돼.
컴퓨터 바꿨어?
你好.
음, 그래. 어서와. 애들이 오늘 새벽이라서 상태들이 안 좋네. 다들 술도 먹고 말이에요. 중국들도 오고.
아.
오케이 오케이. 혼자 어디 가냐? 아, 거기 갈 거야? Go go go. 아니, 말이라도 해줘야지. 보이스 해야지. 짜요 짜요! 아, 치킨 좀 먹어보자. 아, 천 개 좀 받아보자 진짜. 아, 이십 명인데 존나 잘하는 이십 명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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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존나 잘 쏘네. 팀빨 제대로 받았다. 우리 형들 잘한다. 어? 잘하는 형들이다. 내 앞에 있어. 어? 아이씨. 아니 이걸 못 죽여? 아니 씨발 이걸 못 죽여? 자리가 안 좋다? 까비. 아 진짜 열받네. 아씨. 배그를 항상 이 모양일까?